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백구 편 어, 이 절 삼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어, 시인은 일생 동안 악인들로부터 어, 수많은 비방과 저주 그리고 어, 고통을 당합니다. 어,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그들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이죠. 특별히 오늘 어, 악한 입, 거짓된 입, 속이는 혀, 미워하는 말이라고 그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입에 어떤 말을 담고 사느냐, 너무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입에 좋은 것을 담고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입에 악한 것을 담고 살면, 그러면 결국은 그 입에 악한 것으로 인하여 결국은 그 삶이 무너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악한 입, 거짓된 입, 속이는 혀, 미워하는 말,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담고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이런 악한 말을 담고 산다면 여러분들은 회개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면서 내 입술에 이 악한 것들이 떠나가기를 간절히 소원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에는 좋은 것을 담아야 됩니다. 악한 입이 아니라 의로운 입이 되어야 되고, 거짓된 입이 아니라 정직한 입이 되어야 되고, 속이는 혀가 아니라 정직한 혀가 되어야 되고, 의를 드러내는 혀가 되어야 됩니다. 미워하는 말이 아니라 사랑하는 말을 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악한 입, 거짓된 입, 속이는 혀, 미워하는 말을 담고 살면 십칠 절 십팔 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주하기를 너희가 좋아하더니 그 저주가 너에게 임하였다는 거예요. 너희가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너에게서 멀리 떠났다는 거예요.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에 들어갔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의 말을 들으시고 어, 들으신 대로 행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말, 좋은 말, 선한 말을 많이 하면 그런 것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고 우리가 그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의 말을 바꿔야 됩니다. 어떤 말로? 좋은 말로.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로. 무너지는 말이 아니라 세우는 말로. 그래서 우리의 입술의 말이 좋아지면 내 삶도 좋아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좋아지고 그리하면 내 자녀가 잘 되고 우리 공동체가 잘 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그런 귀한 역사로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말, 선한 말, 아름다운 말을 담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술, 우리의 혀의 말이 좋은 말 되기를 원합니다. 악한 입, 거짓된 입, 속이는 혀, 미워하는 말 버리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사랑의 말, 정직의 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흐르는 복된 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축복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